안녕하세요. 주감초등학교 교사 이성철입니다. 선생님들께서는 민주주의 사회에서 시민들이 정치에 참여하기 위한 방법으로 어떤 것들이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선거나 시민단체 활동을 하는 등 간접적인 정치 참여의 방법들도 있겠지만 직접적인 정치 참여의 방법은 입법활동입니다. 국회의원이 되어 실제로 입법활동을 해볼 수도 있겠죠. 그만큼 입법이 우리 사회에서 정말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선생님들께서 입법 교육에 대해서 아직은 어렵게 생각하시죠. 이미 독일과 같은 나라에서 입법 교육은 상당히 중요한 내용으로 다뤄지고 있지만 아직 우리나라에서는 일부 학자나 선생님들께서 입법 교육을 하고 계신 상황입니다. 하지만 알고 계신가요? 초등학교 6학년 사회교과서를 포함해 우리 초중고 교육과정 곳곳에는 입법의 과정을 체험해 볼 수 있는 다양한 학습 내용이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초등학교 6학년 사회교과서에 나온 입법교육의 내용을 중심으로 여러 교과의 학습 내용을 어떻게 융합적으로 가르쳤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수업은 주감초등학교 6학년 학생들을 대상으로 3월 달에 실시한 6학년 사회 수업의 내용입니다. 초등학교 6학년 사회과에서는 우리나라의 정치 발전과 입법기관, 국가기관의 조직, 삼권 분립 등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여기서 국회에 관련된 내용이 탐구활동에 입법의 과정을 체험해 볼 수 있는 내용으로 제시되고 있는데요. 바로 법률 제안서 만들어 보기 활동입니다. 청소년들의 생활 문제를 이용해 법률 제안서를 만들어 보는 활동인데요. 이것을 모의 법안 만들기 활동으로 재구성한 뒤에 다양한 교과 학습 내용을 융합하여 재구성하였습니다. 성취 기준은 6405-06 국회, 행정부, 법원의 기능을 이해하고 그것이 국민 생활에 미치는 영향을 다양한 사례를 통해 탐구한다입니다. 이 활동에서는 국어, 수학, 교과 등을 통합하여 학생들이 다양한 자료를 모으고 분석한 뒤에 토의 토론을 통해 청소년의 삶을 개선할 수 있는 적절한 법안을 선정 및 구성해보는 활동으로 진행한 프로젝트 수업입니다. 프로젝트 전체의 소요 차시는 총 7차시입니다. 1차시에 가장 먼저 한 일은 팀을 만드는 일이었습니다. 입법의 과정을 경험하기 위해서는 다른 사람과 생각을 교환하고 함께 조사해야 하기 때문에 그룹 활동이 필요합니다. 특히 팬데믹 상황에서 온라인 수업을 해야 했기 때문에 온라인 공간인 팀즈를 이용해 팀을 구성했습니다. 꼭 온라인 수업이 아니더라도 학생들이 다양한 자료를 공유하고 협업하기 위해 학습 관리 시스템을 활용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2차 시에는 국어 시간을 활용해 우리 지역의 청소년과 관련 있는 뉴스를 찾아 짜임새 있게 내용을 정리했습니다. 법을 만드는 과정은 여러 가지 사회적 문제에 기반해서 만들어진다고 생각했고, 따라서 아직은 어린 초등학생들이 여러 가지 사회 문제, 특히 우리 지역의 문제가 무엇인지 관심을 기울이게 하는 시간이 충분히 필요합니다. 지금 보이는 화면에서 학생은 드림스텝이라는 청소년 지원센터가 생겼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지원센터가 성매매 피해 아동과 청소년을 지원하기 위한 것이라는 것과 그 필요성을 인지했습니다. 3차 시에서는 수학 시간을 이용해 국가 통계 포털에서 다양한 그래프를 살펴봅니다. 6학년 1학기에는 여러 가지 그래프에 대해 배우게 되는데, 이곳에서 여러 가지 그래프를 읽어보고 알 수 있는 사실 등에 대해 정리해 보았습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 지역의 여러 가지 정보를 알게 되었는데, 지역 내 초등학생 수의 감소나 흡연율, 음주율이 높다는 등의 정보를 통계적 사실을 통해 분명히 확인하게 됩니다. 이런 과정은 입법의 과정에서 필요한 입법 조사와 관련이 있는 것입니다. 4차 시에서는 지금까지 조사한 내용을 바탕으로 청소년의 삶을 개선하기 위한 다양한 법안을 brainwriting합니다. 여기서 학생들은 그래프나 표를 분석한 내용을 글로 작성했습니다. 다음 5차 시에서는 brainwriting한 법안을 평가하고 모의 법안으로 제출할 법안 한 가지를 선택합니다. 이때 몇 가지 기준을 정해 학생들이 숙의 과정을 거칠 수 있도록 합니다. 저는 지금까지의 조사와 토론 과정을 토대로 어린이 청소년의 삶의 질을 얼마나 개선할 수 있는지, 근거 자료는 충분한지, 실현 가능성이 높은지, 부작용이 적은지, 주변 사람들의 의견은 어떠한지 알아보고 평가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다음 6차 시는 본격적으로 모의 법안을 만들어보는 활동을 진행했습니다. 여기서는 학생들이 어린이 온라인 국회에 올라온 우수 법안을 읽어보고 제안 배경이나 조문 작성 방법을 익혀봅니다. 학생들은 온라인에서 모의 법안을 만들었습니다. 마지막 7차 시에서는 학생들이 그동안 준비한 모의 법안을 발표하는 시간입니다. 학생들은 교내 유휴교실 및 공간에 학생 쉼터를 구축해야 한다거나 신호등 설치 법안 등에 대해 제안했습니다. 그러면 학생들이 어떻게 발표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번 법안 강좌 대표로 발표를 맡게 된 최한지입니다. 이번 PPT의 목차입니다.
그동안 방과 후에 많은 학생들이 학교 복도에서 불편하게 시간을 보내면서 사람들의 통행을 막았습니다. 또 다른 친구와 놀고 싶은데 많은 문제가 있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요즘 학교마다 늘어나고 있는 빈 교실들을 활용해 학생들이 쉬거나 놀 수 있는 공간을 세운다면 충분히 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하였습니다. 하단의 그래프들로 점점 학급과 학생 수가 요즘에 올수록 눈에 띄게 줄어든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측의 사진은 우리나라의 다른 학교에 세워진 또 다른 쉼터의 모습입니다. 학생들은 쉼터가 생기니 좋다는 의견을 담은 기사도 있었습니다. 학교는 언제나 누구나 사용할 수 있는 학생 쉼터를 반드시 개설하도록 합니다. 학교는 유휴교실에 쉼터를 구축하며 상황에 따라 다른 장소에 쉼터를 만들어도 좋습니다. 나머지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조문입니다. 몇몇 조항만 읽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1조 목적. 이 법은 학생들을 위하여 유휴교실이나 빈 공간을 사용해 학생 쉼터를 개설함으로써 학생들이 언제든지 쉬어갈 수 있는 공간을 만드는 것을 목적으로 합니다. 제5조 엄의. 대부분의 학생이 사용할 수 있도록 구축이 가능한 모든 학교에선 반드시 설치하도록 합니다. 이 법은 공포 후 6개월이 지난 날부터 실시하도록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와, 한이가 발표를 정말 잘해주었는데, 우리 여기 스티커로 박수 한번 쳐주세요. 네, <laughs> 마이크 꺼주세요. 네, 와, <laughs> 네, 정말,
와, 아, 살짝은 나와.
네,
펜타곤이다.
디자인을 재현이가 있나요? 네, 뭘로 했어요, 디자인을? 어떤 거요? 캔바요? 네, 우리 5학년 때 배웠던 캔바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스스로 디자인까지, PPT 디자인까지 할 줄 안다는 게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네, 이번에 <laughs> 유피자 팀 발표를 할 건데 벌써부터 막 이렇게 응원까지 막 하는 게 <laughs> 너무, 네, 응원전이 이렇게 펼쳐지고 있습니다. 하온 짱이다에 유피자 짱이다 서로 대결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자, 이번에는 유피자 팀, 네, 발표를 이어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피자 팀 바로 발표 이어서 해주세요.
아, 재현아 좀 고마해라.
<laughs> 네, 자, 유피자 팀.
좀. 말투가 좀 좋으시네요. 하! 자, 그러면 게임의 전체 확률 공개 및 과도한 과금 금지 법안. 제안 이유. 현재 많은 확률형 게임이 있다. 하지만 그중 확률을 공개하지 않는 게임이 많기 때문에 현재 확률을 공개하지 않는 게임이 많기 때문에 법을 만들어 게임의 확률을 공개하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지만 자율적 규제라는 것 때문에 실효성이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나머지는 넘어가겠습니다. 근거. 아래 금융신문을 참고해 주십시오. 게임에는 많은 확률이 있다. 백신 예를 들면 메이플스토리나 마블 유니콘을 예로 들 수 있다. 이 두 게임은 확률 조작 의혹 때문에 게임의 타격이 컸고 유저들의 신뢰는 내려갔다. 그러므로 게임의 전체 확률을 공개하는 법이 필요하다. 근거 내용. 모든 게임은 게임 내의 모든 확률을 공개하도록 한다. 확률로 인해 게임사가 부당한 이득을 취했을 시 그 게임은 벌금을 부과하고 그리고 그것들을 전액 환불 조치하거나 배상한다. 그리고 게임 유저들의 과도한 과금을 막기 위해 한 달에 한 게임당 500만 원 이상의 과금을 할 수 없도록 한다. 조문. 제1조 목적. 이 법은 모든 게임의 확률을 투명하게 공개함으로써 게임 유저들의 믿음 있는 신뢰를 얻는 것을 목적으로 한다. 그리고 게임 유저들의 과도한 과금을 막음으로써 게임의 질을 높이고 더 재미있는 게임을 만드는 것을 목적으로 한다. 제3조 실행. 모든 게임은 게임상의 모든 확률을 투명하게 공개한다. 2. 만약에 게임상의 확률을 게임사가 공개하지 않을 시 유저들은 게임상의 확률을 강제적으로 공개하게 할 수 있다. 3. 모든 게임은 그 게임 하나의 한 달 최대 과금 금액이 500만 원이 넘지 못하도록 설정한다. 4. 만약 게임사가 게임 하나의 한 달 과금 금액이 500만 원 이상이 되거나 설정하지 않을 경우 국가에서 강제적으로 설정하게 할 수 있다. 4조 적용. 새로 만들어진 게임은 만들어진 지 3개월 안에, 기존에 있던 게임은 이 법이 공포된 날로부터 3개월 이내에 게임상의 모든 확률을 공개하고 게임 하나의 한 달 최대 과금 금액이 500만 원이 넘지 못하도록 제한한다. 마지막으로 제5조 벌칙. 1. 게임사가 공개한 확률이 거짓일 경우 그 게임사는 200만 원 이하의 벌금을, 게임사가 확률을 조작했을 경우 최대 300만 원 이상의 벌금을, 게임사가 부당한 방법으로 이득을 취했을 시 전액 환불 조치 및 배상을 하도록 한다.
자. 다음의 경우에는 최대 400만 원 이하의 벌금이 부과된다. 가. 게임사가 부당하게 유저들이 피해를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게임사가 배상하지 않는 경우. 나. 한 게임사가 과금 한도를 500만 원 이상으로 설정하거나 과금 제한을 하지 않는 경우. 다. 게임사가 확률을 공개하지 않았거나 게임 내에 확률을 숨겼을 경우. 도치. 이 법은 공포 후 3개월이 지난 후부터 실시한다.
네, 와, 잘했습니다. 이상으로 교과 통합을 통해 초등사회과에서 입법교육을 실행한 사례를 살펴보았습니다. 프로젝트 수업의 형태로 많은 시간과 노력을 들였지만 결과적으로는 학생들의 수업 만족도가 높고 해당 수업으로 친구와 협력하여 문제를 해결하거나 토의 토론하는 능력, 미디어를 이용해 자료를 만들고 발표하는 능력 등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선생님들께서도 학생들의 시민적 의식과 여러 가지 역량을 기르기 위해 교과통합 수업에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